언제까지야? 평생? 아니, 공일팔. 그래, 공일팔, 평생. 오 어, 너무 양한 거 아니야 이거? 아내 아, 거야, 아, 거야 너는 이거 그래. 아 깜짝이야, 얘 <laughs> 광고. 아, 아 언제까지야? 평생. 오랜만에 들으니까 좋아. 아, 어. 야 <laughs> 공일팔. 지금도 그렇지만 야. 이동통. 야. 어. 어, 뭐야? 야이개 빌기들아! 야이개기들아 뭐야? 야, 야, 이개 이들아! 뭐야? 얘들은 전부 나 망해야 돼. 응? 얘들은 진짜 미쳤어. 오! 나락. 나약해 간다고. 아 뭐야 어우 뭐야 이거 하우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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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예요. 누군데 누군데요? 니네는 전부 망한 거야. 네? 뭐? 뭐라고요? 뭐야? 뭐야 이 새끼들? 아! 아! 유저 사람 또 저러네. 아주 저 사람 오고나서 아주 조용한 날이 없어. <laughs> 진짜요? 아유, 저 사람 때문에 아파트 분위기가 엉망이라니까. 어, 오, 6 1 0호야 저거 약쟁이라니까. 아이고. 뭐. 마약하시는 분이에요? 저 분이? 분위기를 흐리는 사람이 온 거네. 6 1 0호호 모? 들은 진짜 미쳤어. 빚까심하하고정신들이 아니야. 나가보가 조심해, 제정신이 아, 미쳤어. 정신 똑바로 람이 하나도 없어. <놋이> <s speech> 어? 어? 왜요? <laughs> 나나 아, 아, 어, 아, 진짜. 내가 지금 1 0시네 나오세요. 나아여 아니 짜증왜이게 진짜. 나 아, 죄송해요. 나가서 요 아, 잠깐. 응? 아, 아니, 까그장님 아니죠? 아. 러요왜 여기 와서 그러시요왜제 정신이 아니라는 거예요? 모르지. 아까 그 마약 가진 분인가? <웃음> <웃음> 야, <웃음> 형, 아 방금 연기 되게 어색했던 거 아나요? 이배형 신발! 이도아 야! 야우주가! 어? 네. 딸랑이 하나씩 신복들이 있지 아나저 자식을 저 아, 진짜 저. 아 진짜 나를 너무 피곤하게 만들어 자꾸 그렇게 <laughs> 한명 아, 닫히면 안 된다니까 열어야 되는구나 아열어나 지금 아 일단 진게한 쌍이야 이데한번어 이미 션고다 어머 어해줬었는데 나한테 어 이거 어어어어아어어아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

오늘 어, 진짜 무섭다 씨여기 진짜 대박이다 진짜, 진짜 무섭다. 방금은 리얼로 넘어지신 거야? 리얼이었 나는 솔직히 약간 아직 <laughs> 중심 못 잡았죠 <잡으신> <laughs> 아직 중심 못 잡으신 것 같은데 <laughs> 지금 좀비로 변하신 것 <laughs> 연기 너무 잘하셔 깜짝 놀랐네 진짜 그러니까 아무도 믿지 말라는 게 계속